인터넷 가입하면 사은품 100만원 준다? 사기일 확률 100%입니다. 요즘 인터넷 바꾸려 검색하면 현금 100만원 지급이라는 문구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. 솔직히 혹하죠? 근데 그 조건 제대로 보면 오히려 손해일 수 있습니다. 사은품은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? 통신사는 인터넷을 장기 약정으로 가입하면 일정 금액을 지원금으로 제공합니다. 이걸 대리점이 사은품처럼 돌려주는 거죠. 근데 법적으로 가능한 최대 금액은 약 48만 원. 그 이상 주려면 고가 요금제, IPTV나 모바일 결합 필수, 해지하면 위약금 폭탄, 이런 조건이 숨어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100만 원 받았더니 매달 요금이 4, 5만 원씩 더 나가고 3년 약정 끝나면 총 지출이 더 큽니다. 결국 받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훨씬 많은 거죠. 그래서 어떻게 가입해야 할까요? 인터넷은 무조건 비교가 먼저입니다. 내가 쓰는 만큼만 내고 그 안에서 최대한 혜택을 받는 게 이득이에요. 비즈메이트는 KT, SK, LG통신 3사 요금, 사은품을 무료 비교해드려요. 복잡한 조건 없이 가정용이든 기업용이든 가장 합리적인 조합으로 안내해드립니다.